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변량이 두 개가 있는데요. 변량이 두 변량이 있을 때 엑스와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두 변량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을 때 그 관계를 상관관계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X값이 커지는데 Y값도 같이 커진다. 그런 관계가 대체로 있다 하면은 양의 이러한 관계를 양의 상관관계라고 하고요. 만약에 X값이 커지는데 이때 Y값은 작아진다. 이런 경우를 음의 상관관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 상관관계를 산점도에다가 표시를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이 쭉 대각선을 그어줬을 때, 다음과 같은 대각선을 그어줬을 때 이 대각선 주위에 자료들이 이렇게 밀집해서 분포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대각선 방향이긴 한데 이렇게 좀 넓게 넓게 분포될 수도 있, 있을 텐데요. 그럼 이와 같이 이 대각선, 빨간색 대각선 주위에 이렇게 자료들이 모여 있는 것을 우리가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때 이렇게 대각선 주위에 좁게 분포되어 있는 경우는 강한 양의 상관관계라고 하고요. 이와 같이 넓게 분포되어 있는 것은, 것은 약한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알아두시고요. 그럼 음의 상관관계는 산점도에 어떻게 나타나게 될까요? X값이 커지는데 그 과정에서 Y값이 작아져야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대각선 주위에 자료가 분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와 같이 또 자료가 대각선 주위에 이렇게 좁게 분포가 되어 있으면은 강한 음의 상관관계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넓게, 대각선 주위이긴 하지만 이렇게 넓게 자료가 분포가 되면 이와 같은 경우에는 음의 상관관계가 약하다, 약한 경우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상관관계에 관련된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의 관계가 양의 상관관계인지 음의 상관관계인지 구별하는 예제입니다. 키와 몸무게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보통 키가 크면은 몸무게도 커지는 경향이 있죠. 양의 상관관계고요. 기온과 난방비는 어떤가요? 보통 기온이 높아지면은 난방을 별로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난방비는 떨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음의 상관관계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담배 가격과 흡연율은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담배 가격이 높아지면은 아무래도 담배를 적게 피우게 되겠죠. 따라서 음의 상관관계가 있고요. 소득과 세금은 어떨까요? 소득이 높아지면은 세금도 더 많이 내게 되죠. 그래서 양의 상관관계고요. 가격과 물건의, 물건의 가격과 판매량 사이는 어떻습니까? 가격이 높아지면 보통 판매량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죠. 따라서 음의 상관관계고요. 시력과 머리카락 길이는 어떨까요? 둘은 특별한 관계가 없죠. 따라서 이거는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할 수가 없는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산점도에서 상관관계가 다음과 같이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이와 같은 경우에는 산점도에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대각선 방향에 분포하는 것이 아니고 다음과 같이 뭐 이런 모양이 있다고 하더라도 상관관계가, 자료의 분포가 다음과 같더라도 상관관계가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어, 이와 같은 경우도 상관관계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리고 뭐 이와 같이 특별한 모양을 띈다고 하더라도 양 또는 음의 상관관계가 있다라고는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관관계가 없는 경우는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모양의 산점도로 표현이 될 것입니다.